반장님도 커피 한 잔 드릴까요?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야.
높낮이가 더 있네.
<laughs> 뭔지 알겠지?
아, 옛날에 인터뷰 뉴스 같은 거 보면
맞아. 그런 거. 애착으로 보긴 힘들 것 같은데요. 애착은 정서적인 유대감이 있어야 하잖아요. 근데 지금 현장에선 그런 게 보이질 않네요.
맞아.
피해자들을 구속하고 추정하는 건 일종의 보상 심리 같은 거예요.
그래. 이게 옛날에 뉴스 보면 맞아.
뭔지 알지?
85년도 이런 인터뷰 같아요.
서울 사투리라기보다는 그냥 그 시대의 것 같아요.
톤인 것 같아. 맞아.
그 시대 톤. 맞아.
지금의 2000년대 강명바지 물어봤으면 아 진짜 얘 뭐 말 그대로 제가 진짜로 뭐 동대문에 살아서 동대문이고요. 저 친구가 남대문에 살아 남대문이다 했는데 이제 90년대 톤이 서울 사투리가 이랬어요.
팀 이름이 왜 동대문 남대문이죠?
말 그대로입니다. 약간 이 드라마나 방송에서 착한 목소리로 보여야 되는 게 그때 당시에는 시대적인 흐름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. 그 attitude가 다 담겨 있는 거 같아.
맞아. 느껴졌어.